안녕하세요. 순애시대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가지멸치볶음입니다. 우리 몸에 좋은 가지와 멸치는 효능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멸치볶음, 가지볶음을 따로 해서 드시는데 가지와 멸치는 궁합이 잘 맞아 같이 드셔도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지멸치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꼭지를 손질을 해주세요. 동그란 모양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쓸어주세요. 바늘도 모양 제거를 해주시고 고추장을 넣어주시고 물도 넣어주시고 간장, 물엿, 참기름, 깨는 조금 남겨주세요. 고춧가루, 소금을 약간 넣어주세요. 마늘을 볶아주세요.
멸치는 굵은 멸치를 반을 잘라서 똥을 제거하시고 이걸 쓰겠습니다. 가는 멸치 써도 좋고 굵은 멸치를 써셔도 됩니다.